짜자잔.
아니, 엄마 보는
대마도 가는 김에서
봉봉가족 대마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대마도는 부산항에서 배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나 너무 귀엽지? 아니요.
부산항도 공항처럼 여권을 검사하고 배에 탈 수 있습니다.
해서 배를 타러 갑니다.
여름 휴가 성수기다 보니 관광객들로 배가 가득 찼습니다.
하지 마이세요. 처음부터.
대마도 투어의 첫 여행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망관교라고 하는데,
우와.
음, 원래 여기 한 개의 섬이었는데 여기를 잘랐대. 여기 바닥에 보면 요 부위를 잘라서 길을 만들었네, 운하를. 대마도는 원래 하나의 섬이었지만 일본 해군이 필요에 의하여 섬을 두 개로 나누면서 이렇게 해협이 생겼습니다. 숙소에 짐을 풀고 드디어 이즈하라 시내 관광을 시작합니다.
아, 우리 호텔 이름 뭐야?
아직 안 정했네. 콜라 자판기. 이즈하라 시내에 있는 금석성입니다. 이제 일본 느낌이 슬슬 나기 시작하는데요. 금석성 내부는 작은 공원처럼 꾸며져 있었습니다. 덕혜옹주 결혼기념비를 보고 나왔습니다. 금석성 옆 팔봉궁 신사에 도착했습니다. 이국적인 느낌이 참 재미있네요.
날씨가 더워서 계속 음료수를 사 먹었답니다.
먹을래 말이야.
저녁을 먹고 이즈하라 시내를 구경하였습니다. 비눗방울을 불며 저녁의 대마도를 느껴봅니다. <laughs> 해가 지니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저녁에는 이동하기 너무 좋았어요.
아빠 현서가 한번 맞춰서 가봐. 아빠 현서가 한번 혼자 가봐.
이즈하라 시내에 있는 쇼핑몰인 티아라몰입니다.
귀요미 가져갔어.
그래?
우리 음, 너무 예쁜
티아라몰 일 층에는 햄버거 가게와 마트가 입점해 있고요. 이 층에는 오락시설과 문구용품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 층에는 관광객보다는 대부분 현지인들이 있었습니다. 토요일 저녁 시간이었는데 한산했습니다.
다른 데 가보자.
대마도 이 일차 관광을 시작합니다. 관광지마다 자판기가 많이 있었고 특히 초콜릿 자판기가 눈길을 사로잡네요. 이곳은 에보시타케 전망대입니다. 다행히도 날씨가 좋아서 멀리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찜통인데요.
아니, 지금 다 가.
오늘도 역시 많이 덥습니다.
자,
드디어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호텔 입장. 그리고 식당.
투어 특성상 우리에게 익숙한 음식이 제공되었습니다.
맛있겠다.
다음은 한국 전망대입니다.
예쁘다 여기.
날씨가 좋았지만 한국은 보이지 않았네요. 다음은 미우다 해수욕장입니다. 한국과 조금 다르게 바닷물이 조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찾아봐라. 응. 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에메랄드빛 바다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봉봉가족 대마도 여행 끝!